예, 안녕하세요. 찐가 채널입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드라이기에 대해서 제가 사용하는 저만의 방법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드라이기를 거의 10명 중에 9명의 분들이 목욕을 하고 나서 머리를 말린다든지 샤워를 하고 나서 머리를 말리는 용도로 제일 많이 쓰실 거예요. 그죠? 근데 드라이기가 가정에서 또 하나 요긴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 간단한 통증을 없애는 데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간단한 통증이라고 하면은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베개를 잘못 베어서 목이 뻐근하든지, 자고 나서 일어나니까 좀 많이 자서 잘못된 자세로 많이 자서 그런지 허리가 아프다든지 얼마든지 이런 종류의 통증이 있을 수 있잖아요. 드라이기는 머리 말리는데 최적화된 상품이긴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써본 결과에 의하면은 그 머리를 말리는 용도보다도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용도가 통증 치료가 오히려 더 특화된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 어깨가 운동하고 나서 좀 뻐근합니다. 반신욕을 한다든지 병원에 치료를 받으러 가도 좋겠지만은 가정에서 간단하게 별거 아닌 통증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환부의 아픈 부위나 그 주변을 드라이기 센 바람으로 해가지고 갖다 대주면은 의외로 통증이 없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피부를 따뜻하게 해주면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주니까 그 부분의 통증이 없어지는 그런 원리예요. 자, 그 다음에 허리가 안 좋다. 잠자고 일어나면 이유 없이 허리가 아플 때가 있잖아요. 무리한 노동을 한다든지 다칠 때 말고요. 그럴 때도 허리에 그냥 옆에서 누가 해주는 사람이 있어도 괜찮고, 없으면 자기가 직접 여기가 허리라고 가정하고 이렇게 딱 들치고 짧게는 1, 2분, 길게는 4, 5분 정도, 뜨거우면 약간 옆으로 기주타가 뜨거우면 약간 옆으로 돌려주고 쉬다가 이런 식으로 해주면 몸이 그 부분이 아픈 부위가 굉장히 따뜻해지면서 통증이 훨씬 덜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왜 가끔 한기가 든다든지 해가지고 창문을 열어놓고 잠을 잤다든지 해가지고 갑자기 콧물이 나면서 재채기가 나올 때가 있잖아요. 이때는 몸의 온도가 내려가니까 말 그대로 한기가 들어온 거죠. 이거를 입 밖으로 내보내기 위해서 몸의 자율신경이 재채기가 나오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 몸의 온도를 올려주면은 재채기가 아주 빠른 속도에 멈춥니다. 콧물도 마찬가지고요. 그 몸의 온도를 제일 높이기 쉬운 부위가 배 부분이겠죠. 그러니까 티셔츠 같은 거 이렇게 들치고 이렇게 하면은 금방 몸이 따뜻해지는 거 느껴지거든요. 몸이 따뜻해지면 거짓말처럼 기침도 멈추고 재채기도 멈추고 콧물도 거의 안 흐르게 돼요. 굉장히 신기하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많이 쓰이는 부위가 발가락 말릴 때 쓰는 건데, 샤워를 하고 나오면은 걸레나 수건을 통해 가지고 발을 이렇게 깨끗하게 닦는다고 하더라도 사이사이까지 다 일일이 닦긴 힘들잖아요. 특히 무좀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발을 깨끗하게 말리는 게 아주 중요하고 몸에도 좋아요. 자, 발가락을 이렇게 넓게 벌려가면서 하나씩 말리게 되면은 발가락 요 안까지 깨끗하게 다 말라집니다. 그리고 발바닥도 이렇게 그 드라이기를 갖다 대면 깨끗하게 말릴 수가 있는데 발이 뽀송뽀송하면은 기분이 좋고요. 당연히 무좀 환자분들한테 도움도 되겠죠. 그리고 와이프가 무좀이 심한데 무좀으로 인해 가지고 뭐 가려움증이나 이런 게 심할 때 그냥 물에 잠깐 헹구기만 하고 그 다음에 드라이기를 갖다 줘도 돼도 꽤나 효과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저는 무좀이 전혀 없는 발이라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많이 쓰이는 데가 여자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무릎이 안 좋다든지, 젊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 멋낸다고 뭐 한겨울에 미니스커트 입고 외출을 하고 난 다음에 무릎이 시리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이런 경우에도 드라이기를 집에 돌아오고 나서 아우 무릎이야 하면서 이렇게 있는다든지 뭐 파스를 붙이는 것보다 가장 즉각적인 해결책, 드라이기를 무릎 주변에 갖다 대고 이렇게 따뜻한 바람을 쐬주면은 뭐 짧으면 1, 2분 만에 통증이 거짓말처럼 없어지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경험했거든요. 자, 드라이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라도 다 할 수 있는 거고 이걸 쓴다는 생각을 사람들이 못할 뿐이지 제가 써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드라이기 머리 말리는 데만 쓰시지 말고 보다 좀 활용도 높게 사용해 보시면 아주 만족도가 크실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